저희 마을은 보건대 앞에 있는 마을인데 앞에 2100년 된 광주의 첫마을 선사 유적지가 있기 때문에 저희 마을을 원시인 그림책 마을이라고 명명하면서 주변에 그림책 독서 운동을 벌이고 있는 마을입니다. 저희 마을이 이제 쇠퇴해 갑니다. 왜냐하면 보건대 앞에 있기는 하지만 6개월이 대학교는 방학이기 때문에 상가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많이 쇠퇴해 가기 때문에 우리 마을을 어떻게 하면 좀 활성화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을 하다가 지역조사를 통해서 저희 마을은 좀 쇠퇴해 가지만 우리 마을을 둘러싸고 있는 신창지구하고 수완지구는 굉장히 유치원 아이들을 둔 젊은 부부들이 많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 마을에 방문을 하면 우리 마을에도 좋고 그분들에게도 좋은 가족 문화를 만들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마을을 주민들이 중심이 돼서 그림책 마을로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을 가꿔내는 사업은 꽃밭이라든가 그네 벤치라든가 도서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 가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 이제 프로그램 내용은 우리 마을을 견학하고 독서 운동을 벌이고 젊은 부부들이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여기서 그림책을 읽고 함께 산책을 하는 마을, 이런 마을로 이렇게 구성을 해 가고 있고요. 그 가운데 이제 단지 그림책만이 아니라 그림책을 활동으로 표현하는 인형극 팀도 마을에서 구성이 되어서 지금 현재 인형극을 하고 있고요. 그림책을 보는 마을을 넘어서서 그림책을 출판하는 마을이 되자고 하는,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현재 그림책 출판을 하는 내용도 진행을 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서 3권의 그림책이 현재 출판이 됐고 이 그림책 출판 사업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될 계획 속에 있습니다.
광산구 기업주치의센터 하순정 기업주치입니다. 오늘은 광주에서 가장 처음 사람이 살았던 마을 신촌 원시인 그림책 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신촌 원시인 그림책 마을의 컨설팅을 맡아주실 우리 전문가분들 소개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호남대학교의 조병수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마을 전문가시죠? 그 도시재생 관련해서 이정현 주치님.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오늘 특별한 분이 오셨습니다. 저희 광주광역시 이 지역의 지역구 의원이시기도 하신데요. 김광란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그 전문가분들이 어렵게 신촌 원시인 그림책 마을을 위해서 모여주셨는데요. 전문가분들은 한 3차례 정도 컨설팅 회의도 진행을 했습니다. 먼저 둘러보신 소감하고 저희 이 마을에 대한 그 애로사항, 현재 진단 이런 것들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음,
제가 느끼기에는 이 마을은 상당히 소외되어 있다라고 보는 것이 가장 커 보였고요. 또 실제적으로 외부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거의 허허벌판에 가까운, 또 반대로 이제 지형적으로 놓고 보면 호남고속도로, 또 이순환도로, 그 다음에 보건대 삼각축이 막혀 있는 상태여서 거의 고립된 섬과 같은 마음이 조금 짠한 그런 기분이었습니다.
네. 성과 같은 마을, 뭔가.
음,
<laughs> 예, 이정현 주치님은 어떻게 진단하십니까?
일단 둘러본 결과로는 이쪽이 선사시대의 유적과 관련된 어떤 이야기의 원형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외부 사람들에게 소개할 만큼 어떻게 보면 다듬어지고 어떤 공간들이 구성되어 있지 않다. 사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문화적으로 어떻게 기억하게 할 것인가. 사실 이런 것들이 기술과 연합하거나 아니면 지금은 이제 활성화돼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 그림책과 연가회관 연결시켜 가지고 어떻게 이런 것들 새로운 컨텐츠로 만들 것인가에 대한 요구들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마을에 계시는 분들이 이런 그림책이나 이런 컨텐츠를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활동하고 어떻게 보면은 어떤 경제 활성화를 이루는 내용들까지 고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전략에 대한 수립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보건대학교 앞에 골목상권이잖아요. 근데 골목상권이 개강을 하는 시기에는 그나마 좀 학생들도 왔다 갔다 하고 하는데 방학이 되면 발길이 뚝 끊어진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이 지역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니까.
맞아요.
그래서 이 상권을 살리기 위한 우리 그림책 마을에 마을 분들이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과 관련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음, 이렇게 그림책 마을 만들어서 하는 분들 보면서 저는 역으로 이 허허벌판에 이 작은 상권을 중심으로 되어 있는 마을의 주민들이 여기도 사람 사는 마을이에요. 정말 괜찮은 곳이에요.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에 되게 감동받았던 곳이기도 하거든요. 1990년대 초반에 선사 유적지를 발굴해놓고 30년 가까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방치되어 있는 주변 여건을 오히려 여기 주민들이 야, 이곳이 이렇게 2000년 전에 무한한 문화적으로 발달한 곳이었대. 2000년 전에 세계적으로 가장 굉장히 발달한 <laughs> 인류가 살고 있었대. 이것을 우리 마을의 자산으로 어떻게 한번 만들어 볼까? 이런 얘기를 막 저한테 역으로 역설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그 역사적 문화적 자산을 가지고 여기 굉장히 살고 싶은 마을, 또 사람들이 오게 하는 곳으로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한테 이제 의원이 되면 이렇게 해달라. 또 되고 나서 오니까 이것도 해봅시다. 뭐 이래서 제 입장에서는 이 주민들의 이런 작지만 소중한 몸부림? 여기에 어떻게 하면 더 잘 지원할까 이런 고민을 좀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지금 이야기를 나누면서 더 진척시켜보죠. 네.
예, 예, 예.
네. 마을 자치적으로 하고 있는 것이 지금 그림책이라든가 인형극이라든가, 물론 이마저도 마을 주민들이 굉장히 그동안에 많은 노력을 해온 것입니다. 그걸 이제 전제로 해서 놓고 본다고 하면 단기적으로는 그림책이라든가 아니면 찾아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예를 들어서 인형극도 필요하지만 찾아가는 지금 상태로 이제 자꾸 영역을 넓혀가고 있단 말이죠. 그러나 이제 그 두 가지 정도를 가지고 수익 모델 창출이 될 거냐, 저는 뭐 거의 어렵다고 기본적으로 보고 있는 것이고요. 조직 면에 있어서도 뭐 신창 포럼이라든가 아니면 뭐 자치 마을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있긴 하는데 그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져 있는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업무가 과부하가 걸려 있는 그런 상태들이고요.
각자 생업이 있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힘들어요. 생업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맞춰서 합을 맞춰서 연습을 따로 해야 되고 또 공연 연습은 따로 해야 되고 수업도 따로 받아야 되는 점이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번 해보자라는 취지가 더 강하고 그게 좀 단합이 되고 중간에 한번 슬럼프도 겪었는데 잘 이겨내려고 서로들 많이 회의를 할 때 이야기를 많이 들으려고 해요. 한 사람만 집중이 아니라 여러 사람 의견을 듣고 취합이 되든 안 되든 이 사람 의견이 있다라는 거, 그거를 좀 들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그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가정주부들이었단 말입니다. 그분들이 가사 일하고 거의 봉사활동 겸해서 일을 계속 해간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어렵다. 그렇다라고 하면 최소한 그 사람들한테 경제적인 여건도 기본적으로는 해결이 돼야 된다. 이제 그런 측면에서 조금 생각을 해봤었고요. 정리해보면 이제 그림책이라든가 인형극만 가지고는 이 마을의 수익 창출은 상당히 어렵지 않겠는가. 다만 이제 상징적인 의미, 알리는 데는 이게 좋을 수 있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놓고 보면 저는 이제 뭐 우리가 영산강 유역에 있죠. 철기문화, 뭐 우리나라에서 실제적으로 선사 유적으로는 가장 범위가 큽니다. 그러한 어떤 좋은 어떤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하고 단절되어 있는 부분들, 그런 것들을 묶어내야 될 거고요.
그 학교가 있잖아요.
예.
이 보건대 상권인데 이 보건대와 함께 장기 그 마을 비전을 세우는 거 이런 부분들도 좀 지난번에 제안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실제 그럼 상생 측면에서 놓고 보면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제가 보기에는 보건대는 그래도 광주 지역에서 굉장히 보건하고 관련해서는 뭐 인프라가 잘 구축돼 있고 노하우도 많은 걸로 알고 있고요. 또 학생들 프로그램 중에 이제 봉사활동 어떤 이런 부분들이 가산점이 되기도 하고요. 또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스펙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하고 묶어서 우리 마을의 이제 어르신들부터 시작해서 조금 길게 보면 이 마을을 그림책이든 선사시대 유적지로든 어떤 형태로든 이 마을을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같이 묶어내서 그런 서비스까지를 포함하면 학생들한테는 봉사활동이 되겠지만 이 마을을 찾아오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한 좋은 마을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신촌마을을 개발하고 발전하려면 결국은 보건대를 빼고는 얘기하기가 어렵습니다. 보건대하고도 아마 협업이 잘 이루어진다라고 하면 서로 윈윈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뭔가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주민들은 선사 유적지 역사 체험관, 예, 여기에 대한 기대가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발굴한 마을에서 발굴한 콘텐츠를 그 체험관이 그냥 박물관에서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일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그렇죠. 네. 기본계획은 끝났고요.
네.
기본계획이 끝났고 기본계획 바탕 위에 이제 선사 체험 학습관을 건물 짓는 건축 설계 영역을 앞두고 있는 시점인데, 주민들도 그렇고 광주시 생각도 그렇고 저희 저를 포함한 의원들 의견도 여기가 그냥 박제된 유물을 보는 그런 박물관의 개념이 아니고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그래서 선사 체험학습관이라는 이름을 짓고 시작을 하는 건데
네.
주민들 기대하고는 다르게 애초 계획보다 좀 늦어지고 있어서 이건 저 행정과 저희 <laughs> 의회의 좀 책임인 것 같아서 이게 좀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제가 독려하는 일을 제가 해야 할 것 같아요. 다만 말씀하신 것처럼 주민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만들어낸 다양한 이런 컨텐츠들이 선사 체험학습관이 완공이 되었을 때 훨씬 더 빛을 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그런 컨텐츠 만들어가고 보건대, 가구의 거리, 신촌마을 필요하다면 더 넓게 좀 신창동 전체 광역 주민들하고 뭔가 이거 해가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 한 3, 4년 <laughs> 지속할 수 있도록
네.
예,
이게 가능하도록 할까, 이게 지금 저도 고민이고 우리 모두의 지금 이 회의 자체도 주제인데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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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의원님 역할이 앞으로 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지금 이런 문화자원을 활용해서 마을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사례들도 있죠.
책이라고 하는 컨셉을 가지고 이제 마을이 구성된 사례들이 좀 있긴 한데 사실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비즈니스 모델이 된다고는 하진 않습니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뭐 광주 동구에는 사실은 인문도시 추진계획으로 인해 가지고 헌책방들을 연결하는 책마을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지만 광산구에도 사실은 그림책이라고 하는 이 컨텐츠를 이용해서 야호센터에서 만들고 있는 그림책이라고 하는 컨텐츠들이 또 있고요. 또 근교로 가면 이제 고창에 가면 책마을 해리라고 해가지고 폐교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책방을 만들어 놓은 공간들도 있어요. 근데 이런 컨텐츠들이 의미가 있는 것은 뭐냐면 사람들의 일상적인 이야기를 담기 때문에 이게 비즈니스 모델로 넘어가기 전 단계에 사람들의 공감대를 형성해 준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사실은 뭐 기술과 결합해가지고 그림책이든 아니면 선사시대 유적들이나 이런 것들이 박물관 안에 조성이 되더라도 전국에 박물관들이 많이 있지만 사실 저희가 잘 찾아가지 않는 이유는 공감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가장 먼저 이 지역의 선사 유적이나 그림책에 담는 이야기들이 지역 사람들과 공감대를 형성해야 됩니다. 이게 브랜드 마케팅을 할 때 첫 번째 요소거든요.
네.
지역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콘텐츠여야 되고 지역 사람들이 소비할 수 있는 콘텐츠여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주 이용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아, 저기 진짜 그림책 마을이다라고 하는 인지도가 생겨야 되거든요. 사실 그런 차원에서 이 마을을 조성하거나 그림책으로 활용한 콘텐츠들을 가공하는 방식들에 대해서 연구나 좀 이런 주민 의견 수렴들이 필요한 이유가 사실은 그런 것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광주 전체의 이야기를 담아야 이 장소가 가진 한계성들을 극복할 수 있고요.
예, 예.
콘텐츠들이 다양화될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책들이 어떤 형태로 발간될 것인가.
네.
예를 들면 동네 사람들 이야기 책을 누가 사겠어요? 아니면 광주 이야기를 담거나 이 선사 유적지가 2100년 동안에 자랑할 만한 이야기를 한다면 그런 것들 담아서 사람들이 소장하고 싶고 소비하고 싶은 책이어야 돼요. 팝업 형태이거나, 그리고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오프라인으로 보긴 어려우니까 이걸 보여주긴 어렵잖아요.
온라인으로도.
그러니까 미디어 트렌드 자체가 영상 기반의 유튜브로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신창동을 검색하는 것 자체도 포털 사이트가 아니라 유튜브 안에서 가능하도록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유튜브 이런 곳에서도 이런 책들이 영상으로 편집돼 가지고 확산 매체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그런 역할도 필요한 것 같고요. 이 공간 안에 인쇄하고 출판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만들어져서 그림책 메이커스 공방 자체가 만들어져야 이렇게 지속적으로 생산된 것들이 출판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수익이 창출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업주부들도 있고 경력단절 뭐 여성들도 있고 그런 상태여서 이분들한테 어떤 형태로든 경제적으로 최소한의 활동비 이상의 지급은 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네.
예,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아까 이제 말씀하셨지만 신창 포럼, 원시인 마을, 그 다음에 뭐 이쪽에 또 무슨 마을 자치회도 있고
네. 네.
네.
또 뭐 협동조합도 있고, 예, 가구의 거리 또 분들도 계시고, 큰 틀에서 조직을 조금 일원화시킬 필요가 있겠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일원화시키면서 한편으로는 전문화시킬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사람이, 이 부분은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업무 분장을 조금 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전문성을 첫 번째는 띌 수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일을 처리하는데 아무래도 과부하가 좀 덜 걸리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마을이 홍보가 너무 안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 그림책에 관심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인형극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인터넷을 들어가서 치게 되면 아까 이 대표님 잠깐 말씀하셨지만 그런 부분이 바로 튀어나와야 되고 바로 그냥 클릭 한 번 했을 때 이 마을이나 전부를 쭉 볼 수 있게 돼 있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아직 미흡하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번 이제 우리 회의 때도 잠깐 이제 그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주민들의 애로사항도 있었어요.
네.
그건 뭐냐 하면 인원이 너무 작기도 한 부분들.
그렇죠.
그 다음에 홈페이지 구축하고 꾸준히 그걸 관리하고 업그레이드 시키려면 또 거기도 결국은 돈이라는 거예요.
네.
그 일을 할 만한 젊은이들도 없고요. 네.
이런 예산을 반드시 시가 편성을 해서 주민들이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원실마을 혼자가 아니고 가구의 거리, 주민자치회, 그러니까 이 일대의 모든 주민 그런 자치 조직들이 다 연합해서 그러면 광주시는 예산을 편성해주고 주민들은 그렇게 합동으로 연대 조직을 만들어서 우리가 공동으로 이 공간을 어떻게 단계별로 만들어 갈 건지 이 계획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여기에 역할을 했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 예.
이제부터 오늘부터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사명으로 받고 가서 또 열심히 하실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마을에 협동조합을 중심으로 해서 마을 비즈니스 모델을 가꾸고자 하는 분들한테는 이 그 스타트업과 관련한 교육이 좀 필요하겠다.
네. 아, 네. 네. 음, 음, 음,
지금까지는 내가 좋아서 하는 활동을 했던 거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이제 그걸 고객에게 검증받고 주요 타겟층을 우리가 그림책과 인형극과 마을 견학이라고 하는 거를 어떤 고객을 타겟팅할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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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그 고객한테 이게 먹힐 상품인가, 그거를 검증해 보는 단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좀 제안을 드리자면 우리 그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지원하고 있는 사업 중에 소상공인 협업 아카데미라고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소상공인 협업 아카데미는 우리 광주에서는 저희가 이제 추천하는 이런 소상공인들을 잘 케어해서 이 사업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그것이 이제 소상공인 아카데미, 그러니까 협업 아카데미라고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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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에서 비즈니스 모델도 개발을 하시고, 또 이제 소상공인 5분 이상이 모이면 소상공인 협동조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이런 그림책 출판과 관련한 어떤
음,
음,
공동 장비를 구입한다든지, 인형극을 하는데 필요한 재료를
음,
음, 네네.
구입해서 그 샘플을 만든다든지 하는 데에 비용을 쓸 수가 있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같이 활용을 하셔서 실질적인 이제 마을에 그 비즈니스를 시작하시는 거죠.
음, 음,
그런
네.
음, 음, 음,
지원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같이 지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각각 지금까지 나왔던 얘기 중에 마을 주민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는 얘기로 한마디 응원의 얘기들 좀 나눠주실까요?
음,
이정현 주치님부터.
네.
예.
여기 뭐 선사시대 이야기도 있고 뭐 주변 상권과 연계한 가구의 거리도 있는데, 저는 주민분들께서 그림책이라고 하는 컨셉에 좀 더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동안에 이제 연구하시고 책도 만드시고 하셨었는데, 이제는 그런 창작물들을 출판하고 인쇄하면서 이런 것들도 비즈니스 모델 나아갈 수 있는 좀 그런 컨텐츠를 좀 집중적으로 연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역 주민들이 정말 그 어려운 형편에서 그나마 여기까지 해온 것만도 충분히 박수를 받을 만하다.
맞아요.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네.
또 그분들이 계속해서 조금 더 활성화돼서 잘 돼갈 수 있도록 어떤 그 정부나 지자체 또는 광산구, 심지어는 문화재청을 포함해서 정말 뭐 박수도 쳐줘야 될 거고 할 수만 있다라고 하면 예산 지원도 좀 해줘야 될 거고 이제 그런 당부를 꼭 좀 드리고 싶고요.
음, 음, 음,
이제 길게 봤을 때에는 아까 말씀드리지만 뭐 올 말 정도에나 다시 이쪽에 그 시사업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음, 네, 네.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그냥 문화재청이라든가 이쪽에 정부의 어떤 계획대로 일방적으로 가지 말고 그동안에 벌써 2년, 3년간 노력해왔고 앞으로도 이 마을에 뼈를 묻어야 될 사람들의 의견을 좀 잘 수렴하고 또 그리고 이 사람들이 지금 그림책이나 인형극이나 이런 부분들을 계승해서 같이 연계해서 상생할 수 있는 방안이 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비중을 크게 두고 건물을 세우는 계획부터 모든 것들을 좀 추진하면 훨씬 좋지 않겠는가 그런 어떤 바람을 얘기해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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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도 마을의 주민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신창동 선사유적지 지금 개발 계획을 광주시가 조금 더 계속 이렇게 늦춰지지 않고 계획된 시간표대로 좀 제대로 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 과정, 주민들이 하고 있는 활동의 과정들이 선사유적지를 만들어가는 과정, 그리고 완공했을 때 이곳을 찾는 광주 시민들, 전국의 국민들이 뭔가 의미 있고 다시 찾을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과정에 의회 의원으로 역할 좀 다 하는 것으로 힘을 보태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 활동을 해오신 마을 주민분들이 아, 나 지금까지 하느라고 너무 힘들었다.
음,
네.
나 이제 그만할래. 이렇게 포기하기 전에 이분들의 노력이 잘 살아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주치의센터와 또 우리 같이 참석해 주신 전문가분들의 그 도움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일을 같이 오늘로 끝이 아니라 계속해야 되는 일인 거 아시죠?
네, 네,
그래서 같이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도움을 드리겠고 저희 마을 분들
네.
음,
힘내시라고 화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아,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할까요?
네, 네.
자, 제가 신창동 주민 여러분, 그러면 화이팅! 이렇게
네.
예.
네, 신창동 주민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마을의 제일 큰 자산은 어떤 다른 것보다는 사람입니다. 또 그림책이지만 실은 사람 자체가 가장 좋은 책이기도 하고요. 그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을이 미래를 꿈꿀 수도 있고, 분들 이하 우리 마을 분들, 활동가분들에게 우리 마을의 제일 중요한 보물이다 라고 하는 말씀드리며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이 마음은 아파올 거야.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